안녕하세요, 건물의 신입니다. 최근에 저한테 이렇게 메일이 왔습니다. 뭐 유튜브 보고 연락드려요. 뭐 외도민 물건 취득에 뭐 도움받고 싶어서 연락이 드립니다. 이런 내용이고요. 뭐 제가 뭐 대구에서 그 숙박업 매수하신 것도 아시더라고요. 뭐 저도 건물의 신처럼 외도민하고 숙박으로 넘어갈 계획이라 그 영상 보고 이분이다 싶어서 이메일 드려요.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자책 이벤트를 준비를 하였습니다. 원 플러스 원입니다.
어떤 게 원 플러스 원인가요?
제가 직접 썼던 전자책 두 개인데요. 하나는 뭐 부동산 소액 경매로 살아남기라는 그런 그 책이고요. 또 하나는 에어비앤비 관련해 가지고 전자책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내용이 있습니다. 그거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런 이벤트를 기획하신 계기가 있을까요?
최근에 메일 온 사례도 있고요. 그리고 에어비앤비와 삼삼엠투 부동산 경매 쪽은 특히 민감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민감한 부분들은 여러분과 좀 소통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서 이런 좀 전자책, 뭐 무료 특강, 무료 강의 이런 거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싶습니다.
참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 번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제 거를요. 그리고 이 번 에어비앤비 삼삼엠투 또한 부동산 경매에 대해 여러분이 가진 생각이랑 목표 같은 거를 좀 댓글로 좀 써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삼 번 신청서는 작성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참여가 끝입니다. 신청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저와 소통을 원하는 분은 이번에 참여 부탁드리고요. 작년에 제가 많은 강의를 했었는데 성공 사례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. 뭐 에어비앤비, 그 다음에 뭐 삼삼엠투, 그 다음에 부동산 경매, 뭐 다가구 낙찰 성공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래서 뭐 최근에 성공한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있었고요. 다음에 성공 사례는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더 큰 성장을 이루는 날을 기대하면서 전자책과 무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